그곳에 머무는 것만으로 하이엔드 세계 일주가 완성되는 리조트가 있습니다. 소유하는 것을 넘어 물려주고 싶은 유산이 되는 리조트 반얀트리 그룹. 1987년 설립 이후 지친 영혼의 안식처라는 반얀트리 그룹의 철학은 세계 유수의 휴양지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오피니언 리더들을 위해 하이엔드 휴양 문화를 만들어온 반얀트리 그룹. 2020년 드디어 대한민국에서도 반얀트리 그룹의 ownership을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반얀트리 그룹의 카시아 속초 탄생을 가장 기다려온 분들은 세계 곳곳에서 이미 반얀트리 그룹의 문화를 경험하신 분들입니다. 그 어떤 리조트도 반얀트리 그룹만큼의 깊이 있는 휴식과 혜택을 제공할 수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멋진 것은 이 순간부터 당신도 반얀트리 그룹의 오너가 된다는 것. Ownership을 갖는다는 건 단지 회원권을 갖는 것과 이렇게 다릅니다. 반얀트리 그룹 ownership. 고급 호텔의 회원권은 투숙 시 20에서 50만 원의 별도 비용이 청구되거나 성수기 및 원하는 날짜에 예약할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 반얀트리 그룹의 ownership은 전혀 다릅니다. 내가 빌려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선 쓰고 빈 시간을 빌려주는 시스템이기에 1년에 30일, 원하는 시간 언제든 이용 가능하며 사용하지 않는 335일은 반얀트리에서 운영하여 수익금으로 배당됩니다. 반얀트리 Exchange 프로그램. Ownership을 갖는 순간 당신에게 전 세계 반얀트리 그룹의 문이 열립니다. 모리셔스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비행과 세이셸의 유기농 농장 체험, 아랍에미리트 사막 한가운데서 경험하는 매 사냥, 몰디브의 바다 거북 보호 활동. 전 세계 곳곳의 반얀트리 그룹 리조트에 머무르며 7개국 20개의 사업장에서 다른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얀트리 Sanctuary Club Special Benefit. 당신이 반얀트리 그룹에 머무는 동안 이용하게 될 그 모든 시설에서 특혜는 계속됩니다. 스파, 레스토랑, 갤러리 상점 할인, 공항 및 여객선 환승 서비스, 그리고 early 체크인, late 체크아웃. 반얀트리 그룹의 ownership을 갖는다는 것의 의미를 당신이 매 순간 느낄 수 있도록. 반얀트리 그룹 카시아 속초.